자, 시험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제 출장 가느라 촬영할 도구를 학교에서 하나도 안 가지고 와서 조금 늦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시험 범위 3단원은 19번 학습지부터고요. 네, 여러 가지 이거 시스템, 우리가 살고 있는 전체에 대한 내용을 배울 거다. 그래서 3, 4, 5단원에 배우는 시스템 중에 우리는 지금 힘에 관련된 역학적 시스템, 힘에 관련된 걸 배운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힘의 종류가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질량 가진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 즉 지구에서의 중력이 가장 더 중요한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체한테 작용하는 힘이고요. 그리고 당기는 인력만 존재하고 그 다음에 붙어 있거나 떨어져 있어도 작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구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라고 했어요. 아래 방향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지구 중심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지구 중력의 크기는 하늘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작아진다였죠. 힘이라는 건 가까운 거리에 있을수록 더 세게 힘이 작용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력을 할 때 필요한 몇 가지 기본적인 물리량에 관련된 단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질량하고 무게예요. 물질의 고유한 양이라고 해서 질량. 얘의 특징은 얘가 원래부터 갖고 있는 양이기 때문에 측정 장소에 관계없이 맨날 똑같다. 지구에서 측정을 하던 달에서 측정을 하던 똑같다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그러니까 지구에서 당기느냐 달에서 당기느냐 이 차이가 바로 무게다. 그래서 지구에서 측정할 때랑 달에서 측정할 때랑 그때그때마다 값이 달라진다. 각각의 단위는 질량은 킬로그램, 그램이 있었고요. 무게는 중력, 힘의 단위이기 때문에 뉴턴이다. 그 다음에 또 특별하게 기억해야 될 단어가 숫자가 지구가 잡아당기는 정도죠. 원래 이 물체가 갖고 있는 고유한 양에 지구에서 잡아당겨지는 정도가 바로 9.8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 지구에서의 질량이 1kg이다 라고 하면 1 곱하기 9.8을 하기 때문에 지구에서의 무게는 9.8 뉴턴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페이지에 있는 내용은요. 중력과 지구 전체 시스템, 그 다음 중력과 생명 시스템, 그러니까 힘과 자연 상태의 관계, 힘과 우리 이 생물체의 모습이 어떤 식으로 진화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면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밑에였죠. 우리가 실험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분석하는 내용이었어요. 즉, 중력을 받는 물체의 운동은 우리가 쇠구슬 아래로 떨어뜨린 거하고 옆으로 굴러와서 던졌을 때 하나는 그냥 떨어지는 자유낙하 운동이고 하나는 옆으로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을 분석하는 거였습니다. 둘 다 공통점은 중력이 잡아당기니까 당연히 떨어지는 거였죠. 그리고 제가 볼링공이랑 깃털 영상 보여줬어요. 공기 저항이 없을 때 얘들은 동시에 바닥에 떨어진다. 그리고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속력은 무게와 관계없이 매초 지구가 잡아당길 수 있는 정도 9.8만큼씩 달라진다. 빨라진다. 예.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이 물체는 옆으로 가고자 하나 중력이 잡아당기고 옆으로 가고자 하나 중력이 잡아당기고 옆으로 가고자 하나 중력이 잡아당기는 바람에 포물선 모양으로 운동을 한다라고 여기다 적었어요. 휘어지는 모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X축 수평 방향과 Y축 수직 방향 두 개로 분리를 하는 거였죠. 자, 이때 그림 그렸던 거 다시 한번 좀 그려볼게요. 첫 번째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처음 간격보다 그 다음 떨어지는 간격을 점점점 더 크게 그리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9.8m/s에서 그 다음엔 19.6, 그 다음에는 29.4 이런 식으로 빨라집니다. 점점 점점 아래로 빨라지는 등가속도 운동 또는 아래로 점점 점점 빨라진다. 아래로 점점 점점 일정하게 속도가 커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자, 그에 반해 자유낙하 운동이 아닌 수평방향 운동은 맨 처음부터 가고자 하는 속력이 존재해요. 가려고 하는데 지구 중력이 잡아당긴다고 했죠. 이 중력이 잡아당기는 것 때문에 물체의 운동이 이런 식으로 휘어져서 여기 위치에 있게 된다라는 거였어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 옆으로 이 물체는 가고자 하나 중력이 잡아당기는 것 때문에 이 위치에 있게 되고, 아이고, 선생님이 그림을 더 밑으로 그려야 되는데 지금 카메라 위치가 안 좋다 보니 얘가 지금 똑바로 안 됐네요. 원래는 여기까지 내려오게끔 할게요. 얘도 여기로 내려왔어야 되고. 자, 물체 똑같이 계속 수평 방향으로 똑같이 운동하고자 하나 지구 중력이 잡아당겨서 나중에 요 위치에 있게 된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렸듯이 이런 식으로 휘어지는 물체의 운동을 하게 된다. 즉 X축 방향으로는 아무런 힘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래 가고자 하는 운동, 즉 등속도 운동을 계속하지만 연직 방향, 즉 수직 방향은 중력을 계속 받기 때문에 점점 점점 빨라지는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 등가속도 운동이 무엇하고 똑같으냐? 그냥 떨어진 자유, 낙하, 운동하고 있는 쇠구슬하고 똑같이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하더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